네, 안녕하세요. 빛나루입니다. 오늘 저희 빛나루 매장 세차의 치웅이가 놀러 왔는데 이제 실내 세차를 좀 빡세게 하고 있는데, 제가 예전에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. 이 알루미늄 휠을 크롬휠처럼 내가 반짝반짝하게 만들어 보겠다. 네, 그래서 너가 나머지 세짝을 네가 직접 안 하고는 못 배길 정도로 내가 한번 해보겠다라고 얘기했는데, 지금 실내 세차 하면서 지금 밥 시간이 됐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뭐 짧게나마 한번 이 휠을 최대로 한번 깨끗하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냥 단지 하고 싶고 재밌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 그 과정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 목표를 포착했다.
막 비벼. 존나 비벼.
야, 시웅아, 어때? <laughs>
와, 이거 진짜 크롬을 됐는데요?
내가 말했잖아, 크롬휠처럼 만들어주겠다고. 어때? 이거 이 정도면 안 바꿔도 되잖아.
따봉!
다 했어.
시간만 있으면은
한 시간도 걸렸냐?
빛나는 하루 시청자분들 안 하실 거라 믿습니다.
네가 선택한 네 휠이다. 드디어 다 했습니다. 이게 뭐 당연히 이제 뭐 샌딩을 치거나 뭐 휠 복원한다 그래야 되나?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연마할 수 있는 휠 광택제로 이렇게 만든 거기 때문에 막 진짜 크롬처럼 완전 거울처럼은 안 되는데, 그래도 요 정도면은 뭐 아예 다른 휠이 됐다고 해도 무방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, 그다음에 휠 광택제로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휠이 진짜 너무 쉽다.
그러니까요.
이렇게 뿌려주고 발라주고, 널찍널찍하고 넓어서 바르기가 너무 편하다.
이거를 4개를 해야 되는 거야?
아니, 세 개는 숙제.
이거 신품 낀 것 같다.
응?
신품 낀 것 같아요, 신품.
뭐라고?
신품 낀 것 같아요.
저도 이 휠이 편하게 조립이 이렇게.
휠 코팅제는 하이드로 스핀, 그다음에 타이어 드레싱제는 보닉스 샤이니 해서 마무리를 해봤는데 재밌네요. 재밌어요. 예, 나머지 세 짝은 차주가 하는 걸로. 나머지 세 짝은 차주가 하는 걸로 하고, 화이팅! <laughs>